생약하면 떠오르는 거 있으세요? 뭐 약초를 달인 검정색 약물, 뭐 경옥고, 홍삼, 뭐 침향환, 뭐 약초로 만든 제품이자 한약 처방들인데요. 약국이나 한약국에서 여러분들이 쉽게 구입할 수 있는 한약제제나 과립을 한약사의 관점에서 일반인들을 목표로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 의견이고 제 관점이고 제 임상 결과를 토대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많은 의견들이 있을 수 있고요. 일반적인 의학계의 통념과도 다를 수 있다는 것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얼마 전에 한 손님께서 갈근탕을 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갈근탕을 어떻게 아세요? 라고 제가 물었죠. 그랬더니 자기는 감기 기운이 있을 때 갈근탕을 마시고 자면 다음날 개운하고 감기 기운이 다 날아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시간에는 갈근탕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보통 감기에 걸리면 종합감기약을 드시잖아요. 빨리 약을 챙겨 먹어야 더 심해지는 걸 막고 업무와 일상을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으니까요. 개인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시간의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당장 약을 구입해 드시잖아요. 그런데 감기에 생약으로 먹을 수 있고 증상에 따라 선택할 수 있다면 약에 대한 선택의 폭이 넓어질 것 같은데요. 이곳에 자주 들르시면 본인에게 맞는 생약을 찾게 되실 거예요. 그렇죠. 콧물이 없는데 항히스타민을 먹거나 기침가래가 없는데 진해거담제 성분은 필요가 없잖아요. 그런데 한약제제나 과립은 색소도 안 들어가고요. 방부제도 덜 포함되어 있죠. 물론 색소도 방부제도 인체에 전혀 무해하고 영향을 미칠 정도가 아니라고 주장하신다면 그렇게 받아들이셔도 됩니다. 갈근탕은 종합감기약이나 해열제 등을 구입할 때 약사님들이 함께 주기도 하죠. 물론 갈근탕 처음 들어본 분도 많이 계실 거예요. 한약과립이나 제제에 관심이 없는 곳도 많으니까요. 갈근탕은 갈근, 계지, 마황, 작약, 대추, 감초, 건강 등의 약재로 구성이 되어 갈근은 칡이라고 하는데 맛은 조금 달달한 것 같으면서도요, 씁니다.
갈근탕에서 갈근은 보일러가 돌아가는 방 안에서 너무 더워서 창문을 여는 거예요. 인체의 창문을 여는 게 바로 갈근이에요. 해열작용이 있는데 고열보다는 미열의 효과가 있어요. 또한 뭉친 근육을 풀어주죠. 당류를 포함하고 있어서 세포에 영양을 공급해주니까 근육세포의 긴장과 경련을 완화해줘요. 그래서 감기에 걸렸다, 근육통이 온다고 생각되면 갈근탕입니다. 쌍화탕 특유의 향이 있죠. 그게 계지라는 약재의 향이거든요. 새벽 공기나 특별히 추운 겨울날 바깥에서 찬바람을 맞으면 오한을 느끼곤 하잖아요. 계지는 그러한 찬 기운에 노출되었을 때 피하 혈관을 확장해줘요. 찬 공기로 울결되고 굳어있는 것을 풀어주는 거죠. 이뇨 효과가 있어서 소변을 도와주고 해서 몸 안에 수분 저류가 오지 않게 해줘요. 수분이 머무르면 부으면서 통증이 발생하거든요. 그리고 계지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의 증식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어요. 계피를 활용한 음식들도 많잖아요. 대표적으로 수정과나 예전에 많이 먹었던 계피빵도 그렇고요. 수정과는 계피와 생강이 주 재료잖아요. 소화도 촉진하고 감기도 예방하고 혈액순환도 개선해주고 면역력도 강화해주고 하니까 정말 좋은 천연 건강차죠. 마황은 다이어트 약으로 많이 아시죠? 갈근탕에서 마황은 땀을 내서 체열을 내려주고 몸 안의 한기를 없애줘요. 작약은 근육의 뭉침을 풀어주고 간 손상 억제작용이 있는데 간이 딱딱해지지 않게 부드럽게 해주는 그런 느낌으로 받아들이시면 돼요. 그리고 미네랄, 특히 미량 미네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기운이 떨어지는 것을 막아주죠. 자연에서 가장 당도가 높다는 대추는 비타민과 미네랄을 공급해주고요. 건강은 감기로 시름시름 앓는 동안 발생하는 여러 노폐물들을 소변으로 잘 배출되도록 도와줘요. 약방의 감초는 아시죠? 통증과 경련 완화. 갈근탕이 경구투여 시 세포성 면역 반응을 증가시킨다는 논문도 있는데요. 갈근탕은 초기 감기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몸이 으슬으슬 추운데 땀이 나지 않고, 두 번째, 목 뒤와 어깨 쪽이 무거우면서 딱딱하다. 세 번째, 전체적으로 근육통이 느껴지면서 피부에 닭살도 돋는다. 네 번째, 컨디션이 떨어지면서 소변 보는 횟수가 보통 때보다 줄고, 다섯째, 얼굴이나 다리, 팔뚝이 부었을 때, 이럴 때 이 다섯 가지에서 두 개 이상에 해당되신다면 갈근탕을 복용하세요.
땀을 내면 더 좋아요. 그 얘기는 약을 복용하고 따뜻한 곳에 계시라는 거죠. 소화에 부담이 안 되는 죽이나 닭고기 스프로 식사하면 더 좋습니다. 이것저것 많이 입안에 집어넣는 건 소화에 에너지를 많이 빼앗겨서 감기를 이겨내는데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몸이 많이 피로하고 기운 없고 하면 쌍화탕이나 쌍금탕과 함께 복용해 보세요. 특히 뒷목 주위에 어깨에 걸쳐서 무겁고 아플 때 쌍화탕은 더 좋거든요. 쌍금탕은 쌍화탕에 불황금정기산이라는 처방이 혼합된 건데요. 소화력이 떨어지시거나 평소에 무른변을 보시는 분들은 쌍금탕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사실 쌍화탕도 언제라고 얘기할 수 없는 그 어떤 시점부터 감기약으로 다들 그냥 드시잖아요. 쌍화탕의 시작은 감기약이라기보단 자양강장제로 출발했거든요. 자양강장제가 그렇잖아요. 피로감 개선, 요즘 마그네슘을 액상으로 많이 드시죠? 쌍화탕은 한약의 마그네슘입니다. 물론 마그네슘 그 이상으로 좋은 한약이죠. 혈액순환과 면역력도 강화해주는, 이후에 쌍화탕은 재차 언급할 기회가 있을 거예요. 저는 갈근탕을 포과립이나 파우치 형태의 액상으로도 사용해요. 좀 더 빈용하는 것은 액상으로 마실 수 있는 십신탕인데요. 십신탕은 갈근탕에서 건강의 생강으로 바뀌면서 발한작용이 강해져요. 향부자, 진피, 백지, 소엽, 천궁이 추가되고 계지가 빠져요. 이들은 몸의 긴장을 완화해주고 코막힘을 개선해줘요. 천궁은 혈액순환을 도와주고요. 임상에서 써보면 갈근탕보단 십신탕이 현대인에게는 좀 더 효과적인 것 같아요. 워낙 스트레스들이 많으니까요. 시대에 맞게 많이 사용되는 생약도 변하는 거죠. 어떤 시대가 먹거리가 부족했다면 몸을 보호해주는 약이 아무래도 많이 사용되겠죠? 추운 나라에서는 갈근탕과 같은 상한의 처방이 많이 활용되고, 덥고 습한 나라에서는 또 그에 맞는 처방이 많이 쓰이죠. 만약에 고열이거나 콧물, 기침 등의 증상이 복합적이라면 갈근탕과 양약 복합제제도 괜찮죠. 왜냐하면 갈근탕과 같은 생약제제의 장점은 림프순환에 도움을 주는 건데요. 바로 자가면역력이 떨어지지 않게 도와준다는 거죠. 감기약을 먹으면 증상은 없어지는데 끊으면 다시 비슷한 증상이 나타나고, 이 경우는 감기가 나은 게 아니고 증상만 사라지게 하는 일종의 대증치료인 거죠.
그래서 인체가 완전히 회복될 수 있게 도와줘야 하는데 생약제제는 인체의 원상태로의 회복을 도와주죠. 그런 경험들 있지 않나요? 지독하게 감기를 앓았는데 이후에 몸이 너무 가볍고 기분도 상쾌하고 입맛도 좋아졌다. 이것이 면역이 회복되어 몸이 더 건강해지는 경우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면역은 진통제나 소염제를 자주 먹으면 회복이 잘 안 돼요. 내 몸이 치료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줘야 자가치유 능력이 떨어지지 않거든요. 내 몸이 해야 할 일을 우선 아프니까 힘드니까 바로 약을 먹으면 자가면역력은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평소 심장 관련 약을 복용 중이시거나 부정맥 등을 앓고 계신 분들은 조심하시고요. 복용하시는 약들과의 상호작용이 발생해서 부담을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위장 기능이 떨어져 계시거나 위장이 예민하신 분들은 상담을 받고 드시는 게 좋습니다. 갈근탕은 맥립종이라고도 하는 다래끼에도 활용 가능한데요. 특히 만져봤을 때 딱딱하거나 뭐 단단하다 생각되시면 갈근탕이 효과적이고요. 치통이나 안면신경통, 삼 차 신경통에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축농증이나 만성 비염에도 효과가 좋고요. 젖몸살에도 사용해도 좋습니다. 갈근탕은 초기 감기에 오한 있고 부종도 있는데 어 뭐 식은땀이 나지는 않을 때 많이들 활용하시면 되고요. 해열제나 소염 진통제와도 같이 복용하셔도 됩니다. 갈근탕의 활용 느낌이 좀 오시나요? 다음번에도 좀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